안녕하세요. 오늘은 몽골 문자의 자음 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 문자의 자음 야. 라틴어 전사는 Y로 이루어집니다. 자, 단어의 처음, 중간, 끝을 적어주시고요. 자, 이거는 T팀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단어의 처음에 들어올 때에는 T팀을 적는 것처럼 내려오지만 긴 이빨로 내려와서 다시 위로 올려줍니다. 다시 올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 그리고 단어의 중간에 들어올 때는 내려오다가 위를 이렇게 올려주고요. 다음 내려옵니다. 단어의 끝에 올 때에는 쭉 내려오다가 활을 적는데 활하고 실제 똑같습니다. 즉 2랑 2가 끝날 때와 동일하게 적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음을 하나씩 붙여보도록 할게요. 야. 이렇게 될 경우에 단어의 처음 머리에서는 자, T팀 왕관을 그리는 것처럼 하다가 긴 이빨로 해서 위를 말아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빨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자, 단어의 중간에 들어올 때에는 밑으로 올려주고 역시 이빨 하나를 그려주고요. 단어의 끝에 올 때에는 쭉 내려오다가 이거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건 모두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YA로 야로 끝났을 경우에 A를 그대로 꼬리로 적는 경우 또는 쭉 내려오다가 활처럼 야를 적고 그다음 이 밑에서 삐침을 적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요. 이거 이 두 가지 경우라고 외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성 모음 에를 붙여서 예가 되겠죠. 예. 동일합니다. 왕관을 그려주는 것처럼 내려오다가 더 긴 이빨처럼 해서 올려주고 내려오면서 이빨 하나.
자, 내려오다가 삐침이 아니라 이렇게 올려주고 밑에 이빨 하나. 그 다음 끝나는 것도 동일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꼬리 아로 끝나던지 아니면은 활을 적고 이 밑에서 이렇게 삐침으로 끝나던지 둘 중에 하나로 적게 됩니다. 형태들이 있고요. 그리고 단어의 남성 모음 이 여랑 이 요죠. 이렇게 될 경우에는 동일하게 적습니다. 두 가지 경우 다. 자, 여기다 적을게요. 왕관을 그리는 것처럼 내려오다가 위로 올려주고 단어의 첫 머리입니다. 내려오면서 배, 그리고 단어의 중간에 들어올 때는 이렇게 올려주고 밑에 배가 들어가죠. 그리고 단어의 마지막에 들어올 경우에는 내려오다가 적고 그 다음에 오가 끝나는 형태로 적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U랑 U가 되겠죠. 단어, 자, 왕관을 그리는 것처럼 올려주고 내려오다가 배, 그리고 긴 이빨. 단어 중간에 들어올 때에는 동일합니다. 올려주고 밑에 배 그려주고 긴 이빨. 아, 긴 이빨은 적지 않죠. 단어의 중간에 들어오기 때문에. 단어의 마지막에 들어올 때는 내려와서 끝나는 형태. 네, 첫 머리만 긴 이빨을 적는 걸로 남성 모음, 여성 모음을 나눠주고 중간과 끝에 들어올 때는 동일하게 적습니다. 자, 처음, 중간, 끝. 자, 중성 모음 I, YI를 적고요. E라 발음을 하겠죠. 자, 붙여본다면은 단어 처음에 들어올 때 왕관을 쓰는 것처럼 해서 내려와서 긴 이빨처럼 해서 위로 올리고 그 다음 밑에는 긴 이빨로 해서 이를 적어줍니다. 중간에 들어올 때 마찬가지 내려오다가 위를 올려주고 그리고 다시 긴 이빨. 단어의 끝에 들어올 때도 단어의 자, 끝에 들어올 때는 비슷합니다. 이가 자, 보시죠. 내려오다가 위로 올려주고 이가 끝날 때는 어떻게 끝나죠? 네, 활로 끝나죠. 이거는 y가 아니라 활입니다. 이 중성모음 2를 적은 거죠. 이런 식으로 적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제 텍스트를 좀 보겠습니다. 아하, 종, 야위야, 야보야. 아하, 종, 야보야. 이 문장을 적어 보도록 할게요. 네, 형 또는 오빠, 종, 여름에 가자. 이런 뜻입니다. 문장의 뜻은. 자, 단어의 첫머리에 들어오는 아의 경우에는 어떻게 쓰죠? 자, 왕관을 씌워주고 이빨이 하나까지 들어오는 거, 여기까지가 아입니다. 그 다음에 단어의 중간에 들어오는 히읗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 그 대시를 썼기 때문에 띄었습니다. 아는 떨어져 있으니까 앞으로 삐침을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종이죠. 종의 그 제 단어의 첫 머리에 들어오는 J는 어떻게 쓰죠? 네, 비슷하죠. 왕관을 쓰는 것처럼 하다가 길게 긴 이빨로 내려오는 거죠. 그리고 O가 들어왔습니다. 단어 중간에 들어온 O, 배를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단어 끝에 N은 어떻게 끝나죠? 네, 꼬리로 끝나죠. 종. 그 다음에 단어의 첫머리에 들어오는 야입니다. 자, 왕관을 쓰는 것처럼 해서 길게 내려와서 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단어 중간에 들어온 아, 이빨 하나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단어 중간에 들어온 배, 비읍이죠. 그리고 비읍과 오가 붙어있기 때문에 바로 둥글게 말아서 배를 연결해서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Y가 들어갔죠. 야고 밑으로. 근데 여기 이 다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띄었습니다. 아까 두 가지 형태 중 하나죠. 이야, 모음, 아가 붙어있는 형태. 네, 요거 잘 보시고요. 마지막에 야로 끝난 걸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N, 야고, 야고, 바이나. 자, 여기에 뭐뭐가 있냐라는 뜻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N에 N, 단어 첫머리에 들어오는 N은 왕관 하나만 쓰죠. 여기까지가 N입니다. N입니다. 그리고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N은 이빨을 쓰고 다시 내리죠. 여기 앞에 점을 찍죠. 그리고 단어의 마지막에 들어오는 에 같은 경우에는 꼬리로 끝난다고 배웠습니다, 저희가. 자, N, N, 야고. 자, 단어 첫머리 들어오는 Y 올려주고 밑에 이빨 하나 아가 됐죠. 그 다음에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감마 기역입니다. 이빨 두 개 그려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O가 들어갔죠. O로 이렇게 됩니다. 자, 개의 경우에는 앞에 점을 두 개 이렇게 찍어주죠. 야고 동일합니다. 자, 야고, 야고, 바이나. 자, 단어 첫머리에 들어오는 B죠. B가 내려오면서 이빨 하나 바로 쭉 내주면은 여기가 배아까지 썼고요. Y가 들어왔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E가 긴 이빨 E가 들어오고 단어 중간에 들어오는 N이 들어왔는데 N과 A가 여기 중간에 슬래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앞으로 이빨로 빼주는 게 아니라 뒤로 꼬리로 말아 올리는 N이죠. 그리고 슬래시 띄어서 아, 앞쪽, 그리고 여기에는 점이 하나 들어가겠죠. 네, 바이나, 바이나 있다라는 표시는 이거는 자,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 단어 첫머리 비음 내려와서 아, Y, E 꼬리로 들어가서 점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리지를 않고 써요. 보통은 둘 다 길게 내려 쓰는데 일단은 단어 구분을 하기 위해서 Y를 올려서 썼습니다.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알파벳을 배우기 위해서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Уурахч хурдан хүлээг минь.